안녕하세요. 달콩이 분들 별콩입니다. 그동안 좀 다산다난한 일이 많았어요. 저도 한동안은 휴식을 꽤 오래 취하면서 회복하는 데 전념했습니다. 그러면서 편집도 정말 오랜만에 하게 됐어요. 오랜만에 잡으니까 좀 가볍게 가진 생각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엔 이짤스지만 이짤스 같지 않은 영상이에요. 완전히 없애는 데 성공한 건 또붕이랜드님 제품들과 하늘 마테들입니다. 그리고 썸네일이자 제목이기도 한 조합형 타이포를 모든 곳에 사용했어요. 조합형 타이포는 제가 처음엔 안 샀지만 지나고 나서 사려고 했던 제품입니다. 언박싱 영상 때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후반부에 나온 제품이라 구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결론부터 말하자면 예쁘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어렵게 구할 건 아니었다 입니다. 당연히 어렵게 구한 만큼 썼을 때 예쁘긴 해요. 근데 너무 오랜 시간 찾아서 헤맨 탓인지 기대치가 너무 높았습니다. 조합할 때 맞붙는 문장이 많이 없었거든요. 오히려 고를 때 너무 오래 걸려서 이래서 완전체가 좋았구나 생각했습니다. 물론 그래도 핵심은 예쁘다는 건 변하지 않아요. 이미 산 거 당연히 잘 써야겠죠? 오늘은 조합형 타이포 쓰는 날로 정했습니다. 타이포는 서양풍, 로맨스, 판타지 같은 문구들인데 투명 인스라서 신중히 골랐습니다. 컬러 투명 인스는 후백이 없어서 배경이 밝아야 하거든요. 그래서 예뻐서 이번에 사거나 덤으로 받아 아껴뒀던 또봉님 인스를 꺼내게 된 겁니다. 저번 이짤 쓸 때 쓰고 남은 것들도 있어요. 그리고 인물들은 부끄럼쟁이님 걸로 준비했습니다. 어떤 인스가 어울릴까 생각했을 때 또봉님 인물도 좋지만 홍조님 인물이 딱 떠올랐어요. 묘하게 뽀얗고 반짝거리면서 쨍한 게 무광으로 맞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쓰는 프레임이 제 취향을 저격한 프레임이에요. 누가 봐도 다채롭고 빨강이 딱 눈을 사로잡으면서 디테일이 돋보이죠? 사실 저게 서커스가 주제인 프레임인데 로판으로 써도 잘 어울리길래 샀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라서 다른 색 버전도 나오면 좋겠네요. 다른 인스들도 마음에 들긴 한데 저 프레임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마테의 경우 LS 티파티 제품인데 꽤 잘 썼던 제품입니다. 실꾸나 마테꾸를 종종 쓰긴 했지만 사실 가장 많이 쓴 건 인물집이었네요. 실스나 마테의 경우 좀 더 그림 같은 느낌이 있고 단순 동글에 어울리는 게 많았어요. 그래서 좀 더 실사 같은 저 마테의 경우 인물집을 썼을 때 어울리는 게 많았습니다. 다만 이번에 준비하면서 다 털어내게 되었는데 제가 마테가 너무 늘어났어요.
유용한 것부터 쓰면 안 좋은 건 알지만 어쨌든 가장 넓고 그동안 말아서 보관했습니다. 심지에 만 게 아니라 부피를 줄이려고 마테판에 말아뒀는데 은근히 시선이 가더라고요. 안 좋은 습관이기도 하지만 제가 통이 아니라 소분된 걸 먼저 쓰려는 버릇이 있습니다. 통을 쓰려면 10번 닦고에 없어지는 대신 심지도 있어서 부피가 확 줄긴 해요. 하지만 소분된 건 한 5번만 닦고 하면 사라지는 대신 없어져도 크게 부피가 줄진 않습니다. 역시나 제가 늘 말하는 모든 것은 장단점이 있고 사람 취향마다 다른 건데 제가 후자의 방법을 써요. 그래서 인스 대신 한동안 써도 줄지도 않는 스티커북에 있는 스티커 먼저 쓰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돌고 돌아 다 쓰게 될 테니까 순서에 문제만 있는 건데 마테는 지금 마테장에 못 넣었어요. 마테장도 원래 가로로 놓는 걸 세로로 쌓아 올리고 있는데 그럼에도 결국 넘쳐났습니다. 제 언박싱 쇼츠 영상도 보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마테를 많이 사 모았어요. AI 스티커를 싫어해서 스티커를 안 사다 보니 오히려 마테 쪽으로 빠졌습니다. 제가 구매를 멈추는 때가 두 개가 있어요. 돈으로 한계가 있거나 보관에 한계가 있을 때입니다. 제가 게임이나 소설이나 영상 보는 것들도 그렇고 취미가 정말 다양하게 많아요. 그것들을 할 때도 역시 쿨타임이 존재해서 돈을 많이 쓰게 될 때가 있는데 자연히 취미를 줄입니다. 그게 또 현실적으로 제가 써야 할 곳이 있으면 역시 취미 쪽을 줄이는 게 당연하고요. 이건 다 공감했을 텐데 두 번째 공간은 보관 자체 문제입니다. 넣을 곳이 없으면 밖으로 빼내게 되는데 그간 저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민도가 max를 찍어요. 그냥 밖에 둬서 어질러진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시간당 플러스 10씩 증가하는 기분입니다. 그럼 마테도 역시 마찬가지겠죠? 써야 비우고 비워야 공간이 생깁니다. 제가 생각해도 저는 스티커를 아주 잘 쓴다고 자부해요. 여기에 있어서만큼은 열정이 식지 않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비교를 통해 내가 최고다라고 하기는 싫지만 어쨌든 내가 나를 봤을 때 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언제나 비교의 대상이 한 달 전에나 두 달 전에 나와 대결을 벌입니다. 근데도 스티커도 그렇고 자주 안 쓰는 마테는 더더욱 안 줄어요. 객관적으로 지금 당장 한 장을 썼으니 줄은 건 맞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땐 공간 1cm입니다. 1cm가 비어졌다 해서 잘 썼다고 하긴 좀 애매하죠. 그래서 최대한 한 번 진행할 때 이걸 다 쓸 때까지로 잡는 거예요. 당연히 타이포처럼 완전 최종에 쓰는 템들은 좀 두고두고 쓰는 편입니다. 전에 대사마테 쓰는 걸 기억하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구매했을 때부터 중간에 종종 쓰다가 결국 한 번에 왕창 썼는데도 엄청 안 줄어든걸요.
다꾸 한 장에 하나를 쓰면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도 없애는 게 중요했으니까 그렇게 쓴 거였고요. 물론 늘 말하지만 없애는 건 좋아하는 것도 손이 잘 안 가는 것도 똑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인스들이 있어서 아끼고는 싶지만 오히려 좋아해서 더 쓰게 되거든요. 그렇게 마테들도 다 털어내게 된 거고 쨍해서 마음에 들었던 또봉님 인스들도 다 쓴 겁니다. 하늘 마테가 없을 때도 다양한 방식으로 덮어갔는데 또 보면서 참고하셔도 돼요. 사실 이래저래 그냥 위치 조정과 이런 인스가 있으면 더 좋다는 건 다 알 겁니다. 물론 인스가 다양하게 많을수록 훨씬 더 다채롭게 표현이 가능하겠죠. 그럴수록 더 자연스럽게 보입니다. 저는 여기에 완벽히 쓰기 위해 완전히 부합하는 도안을 찾으려 노력하지 않아요. 그냥 완성이라는 스펙트럼 안에 존재하기만 해도 됩니다. 여기 엄격한 분들은 찾아서 구매한 뒤 쓰겠지만 저는 그렇단 얘기예요. 그렇게 있는 것들로 위치 조정과 최대한 표현하면서 어떻게든 끝내고 맙니다. 그게 이짤스의 목표이기도 하니까요. 여전히 쇼금 아닌 쇼금은 하고 있는데 안 사도 문제가 없을 정도로 그간 늘어났습니다. 저는 언제나 잘 쓸 테니 항상 함께 했으면 해요. 이만 영상을 마치며 시청해주신 달콩이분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